갑자기 아주머니가 제 거 커튼을 탁 치시면서 어느 여행사에서 오신 거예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지나가고 있었어요. 쓱 이렇게. 약간 삐끄덕끄 대면서 이제 삐끄덕끄 대면서 가는데 이 아저씨들이 여기 앞에서 아, 그러면 안 돼. 아유, 무슨 일이야. 그러면 안 돼. 그래서 계속 여기 앞에서 그러고 계셔가지고 예. 예. 오늘은 울릉도 얘기를 조금 하면서, 울릉도 근데 하루 갔던 거라 엄청 막 그렇게 길고 그러진 않았어가지고 사실은 음. 대충 뭐 영상 보면서 가볍게 가볍게 얘기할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울릉도에 다녀왔습니다. 생각보다 엄청 스펙타클하게 다녀온 것 같아요. 일단 제가 배를 타러 갔어요. 배를 타러. 제가 차를 끌고 갔잖아요, 여러분. 이제 아무래도 이 자동차 보내는 것만 해도 이십이만 원이 나가는데 거기다가 교수님 것까지 하면 육구만 원 하니까 거의 뭐 돈이 막 오십 퍼센트 정도 나간 거야. 그, 그래서 아, 이거는 안 되겠다. 그냥 육, 육 인실을 써야겠다 했는데 교수님이랑 찢어진 거예요. 아뿔싸. 그래서 처음에 배를 탔을 때는 이제 촬영을 한번 싹 들어가가지고 생각보다 높아. 이거 이쪽에서부터 이렇게 올라가는데요. 이거 배가 이렇게 정착해 있는데 멀리서 봤을 때는 배가 그렇게 작아 보였거든요? 근데 막상 들어가니까 배가 진짜 존나 큰 거예요, 여러분. 어, 그래서 들어가가지고 이제 호실이랑 이런 걸 맞춰서 들어갔는데 제가 뭐 일이, 일이공팔이라고 쓸게요. 근데 교수님은 일이공구였던 거야. 근데 교수님 또 바, 바쁜데 같이 와주셔가지고 피곤한 상태여서 벌써 들어가서 주무시기로 하셨고, 저는 유튜브 촬영을 하기 위하여 이제 이 짐을 막 풀고 있었어요. 근데 이게 육 인실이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생겼거든요. 여기 티비가 있고, 여기 다 이 층 침대, 여기가 화장실, 여기 화장실이었고, 여기도 이렇게 일 층, 이 층, 일 층, 이 층 이렇게 해서 여섯 명이 잘 수 있는 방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저는 배팅을 받은 게 이쪽이었어요. 처음에 여기를 이제 MADAOMM 자리였어. MADAOMM 자리. 근데 문을 딱 열고 들어간 순간부터 아주머니들이 그 수다 소리가 엄청 크게 들리는 거예요. 막. 근데 이제 딱 들어가자마자 나를 째려보시는 거야. 이게, 어? 왜 나 째려보지? 근데 벌써 이 자리에 한 아주머니가 이렇게 앉아 계셨어요. 제 자리에 이렇게. 짐을 벌써 이렇게 다 풀어놨어요. 이렇게. 근데 티켓도에 있는 번호대로 앉아지잖아. 그래서 이제 그 티켓을 보여드리면서 어, 이거 여기 제 자리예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정중하게. 근데 이제 갑자기 화를 내시면서 아, 여기 니 자리가 어딨어? 아니 이거 그 가이드분이 계셨나봐요. 그 아주머니가 다섯 분이셨는데, 그러니까 다, 다섯 명이 아니다. 남자분이 한 분 계셨고, 그러니까 아저씨 하나, 여자분이 네 분이었어. 근데 이제 이 여자분들이 막 욕을 하는 거야. 이제 가이드가 우리끼리 방 쓴다 그러는데 왜 제가 들어오지? 막 이런 식으로 계속 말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 난 얼마나 당황스럽고 나는 아무것도 모르는데 나는 아무것도 모르잖아. 그래서 얼렐레 이거 뭐 어떡하냐. 짐을 이렇게 들고 서 있었어요. 제가 이렇게 비켜주실 때까지 그냥 들고 서 있었죠. 근데 이제 비켜주시려고 하다가 갑자기 저보고 뭐 젊으니까 위에 올라가서 한- 자면 안 돼? 이렇게 말해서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좀 사실 저도 허리가 안 좋아가지고 물론 아주머니들보단 쌩쌩하고 젊겠지만 저도 이제 허리가 안 좋아서 이 층을 쓰기 좀 부담스러웠는데 그렇게 말씀하시고 거기서 아 제가 허리가 안 좋아서라고 하기는 좀 그런 거야. 그래서 아 그럼 바꿔드릴게요 해서 제가 여기 이 층을 쓰게 됐어요. 여기 여기 이 층. 그래서 제가 여기 이 층에 올라가기 전에 양치도 하고 씻고 이제 해야 되니까 화장실 안에 샤워기가 있었는데 샤워하긴 조금 부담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몸은 못 씻고 그래서 좀 찌뿌찌뿌한 상태로 옷 갈아입고 위에 올라가서 이렇게 누웠습니다. 누웠는데 거기 커튼을 치를 수 있어요. 이렇게 누우면 이렇게 커튼이 이렇게 쳐, 치를 수 있어요. 그래서 커튼을 이렇게 쳐놓고 휴대폰을 그냥 만지고 있었죠. 음, 휴대폰을 이렇게 만지고 있었는데 갑자기 계속 짜증나 짜증나. 아 너무 힘들고 너무 짜증나고 어떻게 같이 자라는 거야 하면서 계속 옆에서 추느라 추느라 화내시는 거예요. 계속. 그게 너무 힘든 거야. 듣기가 너무 힘든 거야. 그래서 이어폰을 끼고 그냥 세상을 이지매 하는 거지. <laughs> 내가 이 세상을 이지매 하겠어. 내가 안 듣고 만나. 근데 갑자기 아주머니가 제 거 커튼을 탁 치시면서 어느 여행사에서 오신 거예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놀란 거야. 나 누워서, 누워서 이불을 이렇게 덮고 이렇게 누워가지고 이렇게 근데 갑자기 커튼 팍 치시면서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너무 당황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그냥 말을 했죠. 아, 저는 개인으로 왔다. 개인으로 왔는데 그 커튼 이렇게 여시면은 조금 부담스럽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너무 무례하셨잖아. 그래서 아, 그 카운터 가서 얘기를 할까 하다가 아, 그래도 어제 하루만 자는 건데 그냥 참고 가자. 이 생각으로 있었는데 자리를 바꿔드렸잖아요. 자리를 바꿔드릴 때 아주머니가 사투리가 엄청 심하셨어요. 사투리가 진짜 못 알아들을 정도로 파르고 말이 너무 팔았어. 그래서 제가 말을 했죠. 저 한국 어, 잘 너무 파르면 못 알아들어요. 라고 말했으면 들었어요, 제가. 근데 그 아주머니가 왜 못 알아듣지? 뭐 이런 식으로 말했는데 내가 거기서 일본 사람이에요 하면서 막 이렇게 얘기할 수가 없잖아. 그래서 그냥 꼭 참았지. 꼭 참고 어, 설명하기도 좀 이상하잖아. 그래서 그냥 꾹꾹 참고 그냥 누워서 다시 잠에 들려고 하는데 불을, 그러니까 제가 불을 꺼야지 잠을 잘 수 있어요. 근데 이제 불을 이게 켜져 있어서 아주머니들이 나중에 그 밖에 갑방에 나가서 이제 술을 마실 수 있는 공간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아주머니 아저씨들끼리 술을 마시러 나간 것 같았어. 그래서 그냥 그 또 들어오시, 다치실까봐 불을 켜놨죠, 그냥. 나중에 들어오시면 끄면은 그때 자야겠다 하고 참고 있었어요. 근데 아주머니 아저씨들이 술에 취해 들어와가지고 내 얘기인 것 같아서 아 너무 짜증난다 하면서 계속 얘기하시고 들어오시는데 너무 무서운 거야. 그 술을 취하셔서 막 너무 짜증난다, 화가 난다, 한국급 잘은 몰라요? 이건 뭐야? 이런 식으로 들어, 들어오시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제가 영상을 찍어버려가지고 이 영상은 지금 들려드리기는 지금 녹음 그 피치를 조절을 못 해놔가지고 나중에 유튜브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까지 불을 꺼주지 않아서 제가 새벽 다섯 시 반까지 잠을 자지 못해요. 그러니까 그 하루를 거의 밤을 샜어요, 제가. 그러니까 제가 내려가서 자, 끌까 했는데 그, 그렇게도 너무 무섭고. 근데 그 상황에서 잠이 너무 안 와가지고, 그러니까 이름모를 일출을 쳤는데 다섯 시 반에 일출이라는 거야. 그래서 어 뭐야 했는데 일출가 아니라 일몰을 제가 검색을 한 거죠. 제가 모르고. 일몰이 다섯 시였던 거고 일출은 일곱 시 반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다섯 시에 나가서 영상 찍은 거예요, 제가. 잘못 봐가지고 하염없이 바다를 보면서 그렇게 해버렸다. <laughs> 이때가 한 이제 해가 좀 뜨고 있었던 시기고 여기 일곱 시 반 정도였을 거예요. 이렇게. 하늘가 참 예쁘죠? 하늘은, 하늘은 진짜 날씨는 진짜 좋았어. 그래서 다행히 이 사건 때문에 기분이 별로 안 좋았는데 날씨 때문에 기분이 좀 좋아진 게 있었죠. 이렇게 비기. 응. 그리고 처음으로 무려 만 오천 원짜리 타케미 칼국수를 먹으러 갑니다. 영상을 보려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만 오천 원짜리 먹었고요. 솔직히 말해서 대학교 때 만 오천 원이었다? 대학교에서 만 오천 원치 먹으면 여기 반찬, 반찬 더 많았고 더 맛있는 거 먹을 수 있는데 뭔가 울릉도랑 비싼 건가? 이렇게 생각했는데 근데 개인적으로 수제비처럼 두꺼워서 뭔가 쫄깃쫄깃한 맛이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첫, 처음에 그거 먹으니까 든든하니 맛있더라고요, 저는. 칼국수를 먹을 때 사진을 찍었죠. 해가 딱 뜨더라고요, 예쁘게. 어때요? 예쁘죠? 바다가 쫙 보이면서 확실히 그 도르맹이가 많은 섬이다 보니까 이 도르맹이가 굉장히 예뻤다. 응. 그리고 돈대가 진짜 많았어요. 이게 몬도르 해수욕장 쪽이었고, 그리고 여기 흰 색깔 애들이 다 새예요, 여러분. 안 보이시겠지만 여기 흰색 애들이 다 새예요. 가로매기들이 많이 앉아있더라고요. 응.
네, 두 번째로 이제 이동했던 곳이 <laughs> 여기가 이제 해안키친, 독도 해안키친 약간 그런 거였는데, 이제 여기서 이제 일본인이 이제 간지를 그렇게 잡았다고 하는 거예요. 여기서도 일이 있었어요. 이제 제가 발음이 너무 안 좋다 보니까 교수님이랑 손잡고 이렇게 갔거든요. 교수님 이렇게 있고. 그래서 이것저것 이렇게 둘러보는데 이제 교수님이 잠시 화장실에 가셨어요. 그러니까 나 혼자 남은 거야. 근데 계단을 올라가야 저런 그루기가 보이거든요. 위로 올라가야 돼서 일 층, 이 층 이렇게 거기 가는데 이 층에 이제 아저씨들이 이제 구경을 하고 계셨어요. 근데 아저씨들이 막, 아, 이래서는 안 돼. 이래서 아, 그건 건 안 돼. 이러면서 이제 뭔지 알지? 그런 말투로 아, 이건 아닌데. 아, 그러고 계셨어. 근데 내가 이제 말을 못하니까 그냥 지나가서 조용히 쑥 이렇게 지나가고 있었어요. 쑥 이렇게. 약간 삐끄덕끄 대면서 이제 삐끄덕끄 대면서 가는데 이 아저씨들이 여기 앞에서 아, 그러면 안 돼. 아유, 무슨 일이야. 그러면 안 돼. 그래서 계속 여기 앞에서 그러고 계셔가지고 여기가 계단 마지막 거 보이시죠? 계단이 마지막 거예요. 여기 보시면. 여기를 올라가야 이 층 구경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내가 고란했겠어. <laughs> 근데 아저씨가 갑자기 저한테 말을 걸어요. 저한테 말을 거시, 거시는 거예요. 어, 잠깐만. 이제 다 모였다. 이거는 또 나중에 이어서 얘기하겠습니다. 간치 이야기는. 오케이, 오케이.
내 적어놨다가 미시오. 아, 짜증나 죽겠어. 나는 한글을 몰라서 잘 모릅니다. 이게 한글 짜증나 죽겠어, 진짜. 모르겠다. 올라가라. 난 모르겠다. 아, 짜증나 죽겠어.
일단 내가, 내가 올라가 본다.